이번 시간엔 햄버거병 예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학채널 똑소리입니다.
햄버거병 예방법 첫 번째는 손 씻기입니다. 화장실을 사용한 후 기저귀를 교체한 다음 음식을 다루거나 먹기 전에 손을 잘 씻으세요. 두 번째는 고기를 완전히 익혀 먹는 것입니다. 식당에서 만약 햄버거나 소고기가 덜 익혀졌다 그러면 다시 요리를 해달라고 하세요. 완전히 익혀 먹는 것만으로도 햄버거병을 예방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부엌 위생 철저히 하는 것입니다. 조리뿐만 아니라 식재료를 보관할 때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날고기를 식재료와 같이 두면 오염이 될 수 있어요. 네 번째, 저온 살균된 음료를 섭취하는 것도 햄버거병을 예방할 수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 동물을 만지고 난 후 위생 주의. 동물을 만지고 난 후뿐만 아니라 동물의 변을 치우고 나서도 위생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설사 증상이 보이면 유치원이나 학교에 등원시키지 않기. 이번 사태에는 아쉽게도 등원 제한 등의 조치가 굉장히 늦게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사태가 더 커지지 않았나 싶은데 설사 증상이 보이면 등원, 등교 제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일곱 번째, 수영 주의. 수영을 하다 보면 물을 먹을 수 있게 되는데요. 이 물 안에 햄버거병을 유발시킬 수 있는 대장균이나 이질, 살모넬라균 등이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수영을 할 때 물을 먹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상 햄버거병을 예방할 수 있는 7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의학채널 똑소리 응급의학과 전문의 강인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